수비적으로 two gate를 짓고 사업드라를 확보한 다음에 robo를 가든 nexus를 가든 해야 돼. 지금처럼 사업 하나 찍어놨다고 해가지고 어, 저런 식으로 이 dragoon 한 개, 두 개에서 robo의 reaver까지 가려고 하면 내가 공격을 안 가면 손해야. 왜? 상대는 reaver를 극단적으로 빨리 땡겼잖아. 가난함에, 그, 가난하고 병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reaver가 뜰 때까지 기다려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방금 내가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수비만 하고 있다 보면은 게임 이상해집니다. reaver에 털려요. reaver에. 음. 자, 방금은 팔 barrack 구 서플 십삼 가스였습니다. 이거 프프전이죠? 프프전은 이게 낮은 tier에서는 사실 어, 무슨 build를 하든 하나만 잘하면 돼. 괜찮은 build 하나만 딱 골라가지고 그것만 주구장창 파면은 됩니다. 이 낮은 tier에서는. 어떤 게 있느냐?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일반적으로는 reaver 더블이 있겠어요. reaver 더블. 자, 게이트웨이 하나 지어주고 정찰을 좀 더 천천히. 우리 방아띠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프프전 robo 삼 게이트는요, 옵저버 하나 찍고 dragoon 파워 dragoon으로 미는 전략인데 약간 반 올인이야. 이제 맨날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또 추천드리기 애매해가지고 이번에는 reaver 전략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빠바 빠바바바 빠바. 원래 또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 어, 정찰 가야지. 어. 그 코어를 이렇게 선 코어를 박았을 때는 반드시 십사 zealot 전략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십사 zealot을 찍어줘야 돼. 왜냐면 상대가 그 zealot rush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십사 질을 해가지고 코어 타이밍은 선코어지만 zealot이 하나 나와 있는 십사 질 십육 pylon 이 전략을 꼭 써줘야 됩니다. 이게 제일 기본이 돼요, 프프전에서. 아, 또 에스엠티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월급 받아가지고 구독료 납부한다고요? 오늘 이십오 일인데 월급날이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My life for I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감사합니다. 이만 원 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자, dragoon 하나, 그 다음에 사업 해주면 되겠죠?
오늘 유튜브 도네가 안 된다고? 나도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가끔씩 오류가 있을 때가 있어요. 아니면 느낌표 도네이션 쳐가지고 그 트윕으로 쏘셔도 돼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기다리고 있다가 probe dragoon 하나 더 찍고 여기서 pylon 지어줍시다. 아니, 상대 뭐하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다크인가? 자, 여기서 이제 robo 지어주면 되거든요. 이백 원 모였을 때. 뭔 꼬라지인지 모르겠네 이게. 아직까지도 나한테 정찰을 안 오고 있다는 건 센터에 이상한 건물을 지었던가 아니면은 fast dark 정도, 아니면 생넥, 뭐 여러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자, 하나만 보면 돼요. 예, 정상적이지 않아요. 이러면은 이제 경우의 수가 몇 개가 있죠. 세 시나 여섯 시에 게이트 같은 거 지어가지고 아마 세 시에 게이트 지어서 dark, dark 뽑을 수도 있고 쓰리 게이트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아홉 시 같은 데다가 fast 이 dark인 거를 체크를 하고요. 세 시로 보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아, 게이트 하나 더 줘야 돼. 투 게이트. 이거는 셔틀 옵 reaver 하지 않고 옵 reaver를 할게요. 옵 reaver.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세 시로 일단 probe를 보내봅니다. 그래서 옵저버. 센터에 게이트가 있을 수도 있고요. 세 시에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이상한 플레이를 하고 있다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옵저버 먼저 갈게요. 자, reaver 기지도 지어주고. 세 시에 가면 왠지 게이트 두 개가 있을 것 같아. dark 봤죠 방금? 자, 이렇게 옵저버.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아파요. 아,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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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막아줍시다. 퇴, 퇴, 퇴. 왼쪽으로 dark 가는 거 봤죠? 이 다음 왼쪽입니다. 여기 숨어있겠죠? 구석탱이에.
We are under attack.
언제 밑에까지 run했냐? 자, 어, 이 다음에 넥 지으면 돼요. 자, 이 상황에서 앞마당에 네.
딴딴딴딴딴. 자, 여기서 넥을 질 때 셔틀도 하나 바로 찍어서, 이럴 때는 이제 속업 셔틀을 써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러고 나서 상대가 분명히 다크의 확률이 높단 말이야. 아, 다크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더블의 확률이 높아요. 빠져나가 있는 이 probe로 nexus가 있는가 정도만 봐주면 되고요. 셋시는 언제 부수면 되냐 물어보시는데, 자, 속업 셔틀로 넘어가주면서 셋시는 나중에 부셔도 됩니다. 지금 굳이 부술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거 하나 보내서 타주고, 그 다음에 벽타기, 아, dragoon도 하나 갈까요? 자, 여기서 리버 하나 더 찍어주고, 내 observer가 두 마리가 되면 그때 셋시를 처치하러 가면 돼요. 왜냐면 상대가 여기 다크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옵저버 초도불 데리고 이걸 깨러 간다? 그러면 다크가 쌩 까고 들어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observer로 가야 되는 거고, 자, 리버로 이렇게 견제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dragoon 하나 떨구고 이제 리버만 태워서 run하면 돼요. 또 살릴 거면 살려주고 이렇게. 아, 아, 아. 자, 이 정도면 됐죠? 그리고 봐봐, 다크가 오잖아. 자꾸 슬금슬금 오잖아. 맞죠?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가 있나요? 이쪽에? 없네요. 자, 없으니까 다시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서 templar 하나 자르고 리버 하나 더, 제일 가까운 이 probe에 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런! 런. 됐다. 자, 이제 앞마당에 probe 한 번 더 보내면 되겠죠? 뭐 돈 남으면 여기서 원래 게이트 늘려도 되고 다크 가도 되고 뭐 뭘 해도 되는데 속업 일단 완료. 뭐 평범한 거는 요럴 때 이 사 게이트. 우리 이국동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백 개 고맙습니다. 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상대 체제 다 봤잖아요. 이 게이트에서 삼 게이트에서 뭐하고 있다? 지금 그거 뽑고 있잖아. dragoon 뽑고 있잖아. 그러면은 dragoon 한, 한, 한 여섯 개 보내서 세 시를 깨줍니다. 옵저버는 내 앞마당에 있어야 돼요. 딴 데 가면 안 됩니다. 여기 가서 일단 빠르게 파, 아, 뭐야. 옵저버 가야겠다.
자, dragoon만 찍어주고 셋시를 밀어줍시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이래서 봐봐, 여기도 dark가 또 왔다 갔다 했잖아. 이래서 옵저버 두 마리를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 끝내고, 그 다음에 forge랑 아둔, 그 다음에 뭐 pylon 넉넉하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에 prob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둔을 부셔야겠다. 속업을 해놔가지고 사실 reaver를 이럴 때 데리고 다녀도 돼요. 이 상대 본진 견제해도 돼. 자, 여기서 직선으로 가서 본진을 견제하면 안됩니다. 직선으로 가다가 상대가 이 우연찮게 공격 오려고 하다가 셔틀이 직선 가다가 이 여기 경로에서 만나서 공중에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크게 돌아가거나 위로 아예 돌아가거나 probe를 하나 보낸 다음 이걸로 이렇게 직선으로 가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개념 아니죠? 옵저버 하나는 적, 적기지 보내고, 여기 도착했으면은 혹시라도 triple 먹었는지 probe 하나 아홉 시 보냈다가 시프트로 다시 돌려보내고, 여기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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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까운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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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발업과 공업과 templar archive까지. 사실 이때 진짜 좋은 게 하나 있긴 해요. 어떻게 하느냐, 또 하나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거. 자, dragoon zealot은 빼고 dragoon만 전부 공격 갑시다. 예. 랠리. 어? 자, two 셔틀로 이 정면을 압박하는 척 하면서, 자, 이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제 정면을 압박하는 척 할 거예요. 그럼 상대는 후달려가지고 약간 뺄 겁니다. 옵저버 좀 더 찍을까요? 자, 타고. 자, 사질 two reaver를 데리고 정면을 압박하는 척 하면서 상대 본진에 떨어뜨리는 전략이에요.
Additional pylons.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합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정면을 이렇게 압박을 해주, 해주는 거예요. 예, reaver 두 개 일단 잠깐 떨궈서 여기 견제를 걸어가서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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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타면서 빼주고, 그 다음에 이 dragoon은 빼고요. 이 셔틀은 들어가는 거야. dragoon은 이, 삼에서 빼주고 셔틀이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뭐 templar나 뭐 zealot들 떨어가면서 여기 이렇게 본진을 아예 개박살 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셔틀만 살려서 빼오면은 이 짓을 얼마든지 더 할 수 있어요.
Engage the enemy.
얼마든지. 그죠? 이 짓을 얼마든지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돌려서 아, 상대 앞마당에도 떨굴 수 있고요. reaver를 여기서 여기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구면 되겠죠? 이건 셔틀 돌아가고, 자, 여기다 떨구면 되겠다. 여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run run 해주고, 뭐, 뭐 zealot 찍고,
Research complete.
그 다음에 뭐 cannon 하나씩 지으면서 nexus 지으면 되겠죠?
Not enough minerals.
본진에도 뭐 cannon 하나 안 박아도 되지만 안전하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좀 약간 스타일을 바꿔서 templar 위주로 drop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로 약간 섞어, 섞어서 타, 타야겠다. templar 하나랑 zealot 하나 바꿔 탑시다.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얘네 악한 합체 요거 한 기만 가지고 상대 앞마당에다가 이렇게 찢어주고, 다 찢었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 다음에는 뭉쳤을 거니까 여기다가 reaver 하나만 떨구고요. 그 다음에 적본진으로 들어가주는 거죠. 여기서 적본진으로 뭐 왼손으로 게이트 돌릴 수 있으면 돌리는 게 좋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런, 이런 식으로 퇴 이득 많이 봤죠? 뭐 이제 왼손으로 게이트 이렇게 돌려주고, 악한 합체, 악한 합체, 악한 합체, 합체, 그렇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옵저버랑 같이 나옵니다. 공업. 그 다음에 이거는 세 시에다가 probe 미리 보내죠. 그리고 앞마당 일 번 뭐 reaver 대충 태워도 되고 안 태워도 돼요. 셔틀을 지금 쓰려고 하지마. 어려우니까 차라리 걸어가서 싸우십시오. 이렇게 퇴. 근데 이제 이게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태우고 나가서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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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싸워주면서 맞고 지지.
근데 이제 이런 견제 같은 거는 다 머리가 이 연산이 돌아가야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제일 기본이 되는 건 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왼손으로 유닛 뽑기 기본기, 그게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 스타가 진짜 어렵습니다. 견제가 안 돼.